안녕하세요. 최명오의 시베이커리입니다. 아, 오늘 하루가 일찍 찾아왔네요. 깊은 잠에서도 그대 오는 소리가 들립니다. 같은 곳을 바라보는 마음은 누구나 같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향기에 끌려 어디론가 가고 싶은 마음입니다. 오늘도 한 번쯤은 뒤돌아봐 주시길 바랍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 적요, 시정, 최명오. 긴 그림자가 비늘 진 물결에 걸려있다. 해 질 녘 잔광이 걸려있는 산등성, 노을진 하늘이 익어가는 시간, 중년을 바라보는 노년의 시선이 처연하다. 몇 날이 지났을까? 몇 해가 지났을까? 해를 맞이하고 해를 넘기던 날, 영겹의 세월에 맞선 날들이 억겹의 세월에 두터워진 햇살이 산 그림자 그어진 적막한 강물에는 적요만이 흐른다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작품 활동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.